포르투의 마지막 날, 아, 처음으로 포르투에서 무지개를 봅니다. 저렇게 저희 여행 잘하고 간다고, 스페인 잘 가라고 저렇게 무지개가 떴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와우. 포르투에서 이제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라이나에어 타고 갑니다. 이거 사람들 내리고 바로 태우고 올라갑니다. 와우. 무슨 버스 같아요. <laughs> 바르셀로나 공항에 잘 도착을 하였습니다. 바르셀로나 공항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은 공홈에서 어, 십 퍼센트 디씨 받고 산 바르셀로나 카드를 저기 information, tourism information에 가가지고 tourist office에 가서 픽업을 했는데요. 여기서 픽업을 하시는 게 예, 좋습니다. 시내 가서 하시면 관광청 가셔야 되니까요. 공항에서 꼭 바르셀로나 카드 픽업하세요. 저희는 칠십이 시간, 원래 카드가 칠십이 시간부터 살 수 있어서 칠십이 시간짜리를 샀습니다. 숙소에 들어왔는데 컴퓨터 시스템이 다운돼서 와인을 그냥 주네요. 마시면서 기다리라고 하네요. 저희는 까사 그라시아로 왔습니다. 까사 그라시아. 예. 어, 건물이 renovation을, 아주 오래된 건물을 renovation을 한 그런 호텔인 것 같습니다.
까사그라시아는 위치적으로 아주 좋은 그라시아 지구에 있는 그런 오래된 호텔을 다시 개조한 것 같은, 오래된 건물을 개조한 것 같은 그런 호스텔이었는데요. 호스텔도 있고 어, 이 인실도 있고 해서 저랑 친구는 이 인실 방에 묵었습니다. 이렇게 부엌도 근사해서 제가 부엌에 대해서 기대감이 컸었는데요. 그 다음날 바로 저희가 이 부엌에 장받았던 모든 것들을 냉장고가 아주 털이를 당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야, 바르셀로나구나. 그래서 기도 했었네요. 안전
어머, 저 부엉이는 뭘까요? 스페인은 아, 진짜 분위기가 다릅니다. 아, 물론 뭐 비엔나랑 비슷해요. 비엔나랑 비슷한데 또 야, 진짜 동상 하나하나에 예, 좀 달라요. 와. 어, 한인 투어를 시작을 했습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유네스코 그 아주 중요한 문화재들을 <laughs> 다섯 시간 안에 거의 많이 돌아보죠. 예, 이렇게 투어를 하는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밖에 없을 거라고 아주 대단한 민족이라고 하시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알차게 다섯 시간 보내볼 것 같습니다. 와, 진짜 그동안 보아왔던 그 많은 성당들과는 확실한 차별화. 와, 진짜 멋있는데요. 이야, 진짜 이거 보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그럴 가치가 충분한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오, 진짜 멋있는데요. 가우디 투어 중에 이렇게 카페에 들어와서 커피 한잔 하시면, 하면서 얘기를 듣는데요. 와우. 가이드님 대박이세요. 예, 가우디 투어는 정말 너무 할만한데요. 이 가이드분 성함을 까먹었는데 어, 저 너무 설명을 잘 해주셔서 너무 재밌습니다.
제가 여행을 하면서 한국인 가이드 투어를 신청을 해본 게 이번이 처음인데요. 음, 아무래도 저랑 같이 간 친구가, 친구는 이런 한국인 가이드 투어를 좋아하다 보니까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친구랑 같이 했는데, 와우, 바르셀로나에서 이 가이, 가우디 투어는 정말 꼭 해보시라고 강추드리고 싶은 그런 좋은 투어였습니다. 가우디에 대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인상이 깊었던 것은, 음, 가우디는 이 성당을, 그 성당 자체를 성경책으로, 하나의 성경책으로 만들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가우디가 이 건축을 시작했을 때는 마침 스페인에 산업혁명이 있었을 때라서 사람들이 바빠서 성당 안에 들어와서 묵상을 하고 그렇게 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나가면서도 밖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그런 성경의 이야기들을 조각으로 성경, 성당 안이 아닌 바깥에 다 새겨놓았다라는 그 이야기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대부분의 유럽의 성당들은 바깥에서는 그냥 뭐 고딕이라든지 그런 건축 양식이 있는 거고, 안에 들어가서 많은 그런 성상이라든지 조각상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런 걸 보게 되는데요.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반대입니다. 안에 들어가면 이런 건 별로 없고요. 이렇게 바깥에 아주 자세하고 정교하고 아름답게 모든 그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그 장면 장면들을 이렇게 조각으로 해놓았고요. 정말 놀라웠던 거는 이거를 만들 때 실제 사람을 본을 떴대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아이들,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 살아있는 아기들이 석고본을 뜰 때 그렇게 가만히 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죽어인, 죽은 아이들, 그때 당시에는 영유아 사망률이 높을 때라서 죽은 아이들의 시체를 갖다가 그렇게 석고본을 떴다는 이야기도 듣기도 하면서, 예, 그렇게 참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투어였고요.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 뒤후에는 이렇게 구엘공원으로 갑니다. 그러면서 계속 가우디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었는데요.
천팔백오십이 년 스페인 카탈루냐 지방에서 태어난 가우디는 어렸을 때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류마티스를 앓아서 지팡이를 짚고 다녔다고 합니다. 서 있기도 힘들 정도여서 이 아이가 이렇게 오래 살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었대요. 그리고 가우디에게는 위로 형이나 가족들이 많았는데 다들 일찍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특히 한 살 위인 형 프란세스크와의 관계가 아주 각별했는데 건장했던 형이 몸이 약했던 가우디를 많이 업고 다녔다고 해요. 그런데 이 프란세스크도 일찍 돌아가십니다. 바르셀로나 건축 전문학교에 입학한 가우디는 스물다섯 살에 건축사 자격증을 땄는데 그 뒤로 시청이나 이런 곳에 여러 프로젝트를 받으면서 건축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바르셀로나 공원에 가시면 가우디가 만든 그 아무래도 시청에서 땄던 그때는 프로젝트니까 그 가로등이 있어요. 예. 그렇게 이것저것 하던 가우디는 나중에 구엘을 만나면서 천팔백팔십삼 년에 구엘가의 가문 건축가가 되면서 예, 본격적으로 구엘이라는 이름이 붙은 건축물을 대대적으로 건축하기 시작하죠. 구엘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가우디가 있을 수 있을까 싶기까지 한데요. 가우디가 해보고 싶은 건 다 해보라는 구엘의 후원을 등에 업고 유명해진 가우디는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유명한 건축가답게 다양한 수주가 들어왔고, 그래서 까사 바티오나 까사밀라 같은 그런 어, 작품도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곳이 구엘 공원인데요. 원래는 여기가 어, 여러 사람들이 모여 사는 그런 주택 단지를 만들려고 시작을 했대요. 그랬는데 여기가 이 구엘 가문의 사람들이랑 그 다음에 또 한 가문이랑 가우디 이렇게 세 집밖에 분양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분양 실패로 이게 공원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는 것도 재밌었고, 그리고 천팔백팔십삼 년부터 가우디는 평생 동안 설계했던 성가정 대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 건설에 매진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재정 문제로 완공되는 모습을 보지 못했지요. 그 가운데서도 이렇게 구엘 공원도 하고 까사 바티오나 까사 밀라도 만들고 정말 부지런했던 사람이었는데요. 저는 가우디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가우디가 이 구엘 공원을 만들고 이 구엘 공원에서 살면서 아침에 미사를 드리러 대성당을 갔다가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으로 일을 하, 건축을 하러 가고 이거를 매일 했다라는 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렇게 루마티스 관절염으로 제대로 서지도 못했던 그 어린아이가 오래 살지도 못할 거라고 얘기를 했던 그 사람이 칠십 대까지 사시면서 그렇게 매일 그 노구의 몸을 끌고 그렇게 걸어 다녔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었고, 이분의 이 상상력과 이런 것도 참 대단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졌었는데요. 가우디 본인도 성당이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 완성되리라고는 장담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에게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다. 슬프게도 나는 내 손으로 이 성당을 완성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나의 후손들이, 다음 건축가가 이 건축물을 완성시키고 이곳에 빛을 내려주리라 라는 말을 남긴 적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을 음, 보통은 건축을 지을 때 밑에서부터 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가우디는 혹시라도 자신이 밑에서부터 지어 올리다가 이거를 완성하지 못했을 때 후손들이 끝까지 안 해줄까봐 한쪽 면만을 먼저 예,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쪽, 예수님의 탄생을 나타내는 그 동쪽 부분은 가우디가 당시에 설계를 마쳤던 거고요. 건축을 마쳤던 거고요. 그 뒤로 붙여서가 다음 건축가들이 하고 있는 그런 곳이 된 거죠. 제가 늘 텔레비전에서 요 도마뱀 분수대를 보고 참 가보고 싶었는데 가보니까 예, 좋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구엘공원에 까사바티오, 까사밀라, 그 다음에 사그라다 파밀리아까지 바쁘게 건축을 하며 살았던 이 건축가의 노년이 저는 정말 슬펐는데요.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칠일 성당에서 미사를 마치고 돌아오던 길에 카탈루냐 법원 인근의 대로를 건너다가 노면 전차에 치여서 가우디가 치명상을 당했습니다. 그때 전차의 운전사는 가우디를 너무 지저분한 노숙자로 여겨 그냥 길가에 끌어다 놓고 전차를 몰고 가버렸는데요. 그만큼 가우디는 본인은 정말 허름한 노숙자처럼 하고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뭐냐면 가우디가 벌었던 많은 돈들은 전부 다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을 짓는데 다 돈을 쓰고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사고를 목격한 행인들이 가우디를 병원에 데려가고자 택시를 찾았으나 너무 볼품없는 그런 노숙자 차림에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택시가 세 번이나 승차 거부를 해서 경찰관의 도움을 받아서 네 번째 택시 운전사가 겨우 운전을 해서 산타크레우 병원에다가 데려다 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도 의사가 가우디를 봤을 때는 행색이 너무나도 노숙자 같아서 그냥 기본적인 치료만 해주었는데 이후에 가우디와 친분이 있던 신부님께서 가우디가 돌아와야 될 시간인데 안 돌아오니까 찾아다니다가 사고 소식을 듣고 가우디를 찾아서 병원을 방문했는데 그때 가서 보니까 가우디인 거예요. 그래서 치료를 다 제대로 받지 못한 채 방치되어 있는 가우디를 알아보고는 빨리 제대로 된 치료를 해야 한다고 재촉을 했는데 이때 가우디가 남긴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때 가우디가 뭐라고 하냐면 옷차림을 보고 판단하는 이들에게 그래서 이 거지 같은 가우디가 이런 곳에서 죽는다는 걸 보여주게 해라. 그리고 난 가난한 사람들 곁에 있다가 죽는 게 낫다. 라며 치료를 거부한 채 그대로 남았고 유월 십일 칠십삼 세를 일기로 생애를 마쳤습니다.
고딕지구입니다. 고딕지구에 있는 스타벅스가 <laughs> 너무 고풍스럽게 보이고요. 아, 저기에 또 성당이 있습니다. 저거는 양고기 샤워마입니다. 어우, 여기가 리뷰가 정말 좋더라고요. 아우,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시리아 식당입니다. 시킨 메뉴 중에서 combined plate 팔라펠이 나왔는데요. 팔라펠에 샐러드에 hummus에 wow, pita bread까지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Syrian 식당이에요.
그렇게 가우디에 대한 가우디의 생애를 돌아보며 가우디가 지은 여러 건축물들을 돌아보는 그 가우디 투어를 마치고 오후에는 이렇게 혼자 예, 고딕 투어, 고딕 지구 쪽을 걸어다녀 보았는데요. 일단 맛집 찾아가야죠. <laughs> 예. 아, 아주 맛있는 정말 정말 그 마카포네 치즈가 잔뜩 들어있어서 맛있었던 그 크루아상 먹으러 갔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군데군데 벽화도 많고 미술관도 많, 아, 이거요. 이 크루아상은 꼭 드셔보시라고. 저 치즈도 정말 미쳤고 저 크루아상 맛이 정말 미쳤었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예.
호프만인이었던가? <laughs> 예, 아주 맛있게 먹었던 크루아상 집이었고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맛집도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많이 걷기도 하고 미술관도 보고 박물관도 가고 바르셀로나에서 칠 일을 머물렀는데 진짜 단 하루도 쉬지를 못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걸어 다녀야 했던, 볼 게 너무너무 많고 할 것도 너무너무 많은 바르셀로나였습니다. 야, 정말 사실 저는 스페인을 생각했을 때 바르셀로나 안 가려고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바르셀로나를 안 가려고 했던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일단 숙박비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숙박비가 너무 비싸고 체류비가 너무 비싸고 또 사람들이 하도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하니까 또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뭐 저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다른 유럽 도시 많이 다녔는데 굳이 내가 저 비싼 바르셀로나를 가야 되나 했는데, 이제 친구가 저랑 같이 여행을 하게 되면서 친구가 친구는 미대를 졸업한 사람이다 보니까 자기는 바르셀로나 꼭 가고 싶다라고 해서, 그 친구는 또 유럽에 안 가본 곳도 많고 해서 그래 그러면은 친구랑 같이 쉐어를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비싼 숙박비도 또 어떻게 감당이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숙박비도 비싸긴 하지만 어, 바르셀로나가 전 세계에서 가장 그 소매치기가 많은, 도둑이 많은 곳이라서 제가 걱정을 하기도 했는데 친구랑 같이 가서 용기를 내서 갔었던 것 같은데 안 갔으면 어쩔 뻔했나 싶을 정도로 스페인 여행에서 제일 좋았던 곳이 바르셀로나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바르셀로나 좋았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식당이나 가게가 너무 많아서요. 맛집 여행하기도 참 좋았습니다.